날씨 좀 덥죠? 왜 그렇게 한숨을 들이쉬었다 내리쉬어요?
너무
무서워요?
아니, 덥기도 하고.
더워서? 얼굴에 막 하기가 꽉 차가 있다.
아, 맞아요. 제 사주에도 다 화여가지고, 아, 평소에도 화가 좀 되게 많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분들이 심장이 열이 많이 차이고 머리 압이 많이 차요.
음,
뇌압이 차이면은 이제 시력이라든지 이제 기억력이 자꾸 감퇴가 되고 화가 쿡쿡 올라오지.
음, 음,
그러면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짜증을 많이 내게 돼. 그래서 그런 거 하에 이제 내가 사주에 화가 많다.
음,
그 실제로 성격에도 화가 많다 이러면은 그걸 좀 빼내줘야 돼.
음,
제일 힘든 건 나 자신이잖아.
네네.
그죠?
네.
나 자신이 힘들어지면은 누가 뭐 알아주나? 내가 아빠가 만약에 수술했다 이러면은 그 고통은 온리 내 몫이야. 보호자들은 조금 번거롭고 힘들 뿐이지 고통은 아니잖아.
음, 네.
그래서 화가 나더라도 또 하의 기운이 있으면 운동을 하든 뭘 하든 이게 몸에 열을 좀 빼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집 주소는요?
네.
이 집은 터 좋은데.
아, 그래. 아, 이사 때문에도 고민.
아, 이 집은 터가 괜찮은데 이 이제 쉽게 말하면 이 건물 자체에서는 터가 별로예요.
네.
그러니까 아파트가 한 동 있다, 빌라가 한 동 있다 쳐.
아,
그러면 이게 깔고 앉아 있는 건물은 별론데 그나마 이제 이 302호는 기운이 괜찮다는 얘기예요.
네.
그나마. 그래서 이런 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내가 직장 생활보다는 좀 내가 영업을 한다든지 사업적으로 자꾸 관심을 가질 수가 있어요.
음, 음,
아니면 프리랜서로 내가 이제 뛰어다녀야 되지 따박따박 월급 받아 먹고 사는 거는 양에 차지가 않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생활을 하고 있을 거예요.
음. 네네, 맞아요.
그래서 프리랜서로 뛰고 다니면서 이제 따박따박 받는 이 월급이 양에 차지 않기 때문에 여기 이제 이 일 저 일 하면서 수입을 남들보다는 조금 더 올린다.
음, 음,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본인은 원래 근본적으로 돈에 대해서는 굉장히 빠릅니다. 그리고 또 팔랑귀처럼 생겼는데 의외로 고집이 세.
음,
내 주장을 내세워갖고 내 맘대로 해야 되지. 누가 옆에서 살짝 내 생각을 치고 들으면은 왁 거린다고.
음.
<laughs> 그러니까 화를 낸다고. 그래서 신랑도 잘못하면 본인한테는 당하게 돼 있어.
아, 근데 신랑도 고집이 너무 세가지고 계속 싸우는데.
그 나도 고집 좀 꺾어야 되지 그러면은. 그 집에서 진짜 키울 때 부모님들이 요즘은 안 그러는데 이제 키울 때 아들과 딸의 생각을 아들 생각을 더 많이 반영을 해줘.
네.
그러니까 자랄 때부터 이게 조금 우리나라는 남자 아들이랑 이게 이제 모성애가 이렇게 깍 쌓여 있다 보니까 여자분들이 이제 결혼하면 조금 힘들지.
음, 아, 그런 게,
약간의 저줌이 내 생활이 좀 편할 수는 있어요.
남편 직장생활 합니까?
남편도 비슷한 계열 쪽에서 일하고 있어요.
아, 프리랜서로.
네, 예술 쪽으로.
프리랜서. 여기저기.
네, 여기저기 다니다가 아기가 있어가지고 지금 사무직으로 계속 하려고는 하는데 둘 다 너무 불안정하기도 하고 해서 좀 고민이.
자, 이제 사주 들여다볼게요. 남편 거 먼저 봐줄게요. 이름은? 듣고 기분 나빠도 제대로 들어줘야 돼요.
네.
이분은 1인자 사주는 안 돼요.
음.
2인자라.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학교를 따지면은 교장까지는 못 간다는 얘기지.
네.
학교 선생님이나 뭐 이제 그죠?
네.
이렇게 가야 돼.
음.
그러니까 1인자는 못 된다. 그리고 집안에서도 맏이를 태어나면 안 돼.
음.
위에 누나가 있던 뭐 형이 있던 있어야 되는 사주라. 있어요? 외동이에요.
아니요, 동생이 있고 자기가 맞아요.
그러면 그 사이에 부모님이 아이를 하나 잃어버렸든지 아니면은 유산이 됐든지
아니요, 혼자 임신한 거.
혼전 임신.
네.
그러면은 가다 가다 막혀.
음.
하는 일들이.
음.
그냥 순탄하게 쭉 올라가다가 이렇게 가다가 또 좀 멈추는 게 아니고 또 힘들어졌다가 또 힘들어졌다가 또 힘들어졌다가. 둘이 성격 안 맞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이런 얘기 방송인데 해도 될지 모르겠다. 본인한테는 남자가 있어요.
음.
기만기도 아니면 안 돼. 답변을 하세요. <laughs> 거기에 막
아,
그게 남편한테는 성격의 문제가 있겠지만은 본인은 사주에 이제 이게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남자가 없을 수가 없다. 이혼하려고 온 것도 아닌 것 같고. 자, 이제 궁금한 거 한번 물어봐요.
네, 이혼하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
이혼을 하고 싶다. 아이가 어린데. 아이가 어린데 어떻게 이혼을 해?
어, 애기 있어도 하고 싶은 마음 있어서.
남편이 돈을 안 벌어줘요.
아니, 안 벌어주는 건 아니지만 생활비가 많이 부족하긴 해요.
좋다 그러면 생활비 부족. 첫 번째. 자, 두 번째. 남편이 바람 피워서 본인한테 들켰어.
아니, 거짓말하거나 욱하는 게 좀,
아니, 내가 질문해. 본인이 답변을 잘해야 돼요. 바람 피우다 본인한테 들켰냐고.
아니요.
자, 세 번째. 술 먹고 주사 부려.
있긴 있었어요.
주사한테 폭력까지 써?
아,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자, 그러면 다 세 가지가 다 X야.
네.
이건 유책사유에 해당사항이 안 돼.
음,
자, 네 번째, 성격은 내가 봤을 때 본인도 욱해.
네.
남편만 욱하는 게 아니고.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문제는 본인이 바람을 먼저 피웠어. 남편한테는 지금 여자가 없어. 본인이 바람이 나가지고 본인이 이제 이 생활에 염증을 느껴서 바람을 피는 본인이 첫 번째 유책 사유인데 본인이 이혼하고 싶다고 나한테 찾아오면 내가 뭐라고 얘기를 해줘야 돼?
사실 결혼 전부터 엎어질 뻔한 적이 한 두 번 있었는데 시댁 문제가 있었고 또 남편 문제도 있어서 솔직히 후회가 엄청 많이 돼요.
자, 시댁 문제는 구체적으로 내가 봤을 때는 본인 친정 쪽보다 시댁의 친정이 조금 더 잘 먹고 잘 사는 집 같아.
네, 조금
그리고 친정, 시댁의 도움을 좀 받고 있는 것 같아. 맞아요.
네.
그러면은 시댁 어른들 입장에서는 결혼은 자식인데 도움을 참 어디서 어디까지 받아요?
용돈 정도긴 한데 좀 제 기준에서는 이제 넉넉하게 받는다고 생각하고 애기한테도 이제 물질적으로 많이 도움 주시고 생활비 부족할 때 이제 용돈으로 조금씩 이제 메꿔가고 있어요.
근데 뭐가 불만이에요?
저희 집안 욕을
친정욕을?
네,
아, 그거는 열받겠다.
좀 세게 하시기도 하고 완전 직계 가족 아닌 분들도 친척분들도 한번 이제 말 실수를 크게 하셔가지고 결혼 뒤엎겠다 하고 막 난리를 부리고 진짜 싸우고 아 이런 식으로 결혼 못한다.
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집안 욕을 하셔가지고 자기는 그냥 가볍게 던진 말인데 뭐 그런 뜻 아닌데 뭐 그렇게까지 받아들여? 이런 식이었어요.
아니, 이제 당사자를 가지고 시댁에서 며느리가 잘못하는 거는 지적은 할 수가 있는데 친정을 가지고 이제 빗대어서 비난을 한다.
네, 네, 그죠.
그거는 조금 본인이 마음의 상처는 받을 수 있겠다.
네.
그게 그러면 결혼할 때부터 엉어리가 저가 있었네.
네, 그때부터 이제 시작으로 계속 시댁에서 그런 일들이 빈번하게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저도 화나고 남편이랑 또 사이가 안 좋아지고 이혼하자, 이혼하자 했는데 결혼하자마자 갑자기 임신을 해버려가지고 애기도 낳을지 말지 계속 이야기하고.
아, 그거는 첫 단추부터 잘못 끼어서서 결혼 생활을 끝까지 영위하기는 힘들어. 그리고 본인 사주가 첫 결혼은 원래 실패를 보게 돼 있어요.
음,
본인 사주 자체가. 이제 이러니까 이혼을 한다 안 한다에까지 해라 말아라까지는 제가 침범을 할 수 없는 문제고, 그 정도 돼버리면 서로 감정에 고립하여서 정상적으로 뭐 자기야 오빠야 이러면서 뭐 다정다감하게 살기는 좀 힘든다고 봐야지. 그리고 본인이 유책 사유를 만들 수 있는 사주도 본인은 가지고 있어요. 자기 부모를 욕을 하는데 누가 좋아하겠어. 그것도 시댁 어른들이.
이혼밖에 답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너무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그래서 나보고 어쩌라고.
어떻게 해야 이혼할 수 있을지.
이래가 온 건 또 처음이다. 내가 이 상황에서 뭐 어떻게, 아이는 어린데.
근데 애기 어렸을 때라도 빨리 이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근데 양육권을 주냐고.
그래서 또 자기가 욱해서 하는 말인지 모르겠지만 양육권 주겠다고.
그 이혼 얘기가 벌써 오고 갔네요.
네, 한 3번 정도 오고 갔어요.
어차피 같이 끝까지는 못 삽니다. 본인 사주 이혼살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혼하는 사람 들어가 있어. 근데 지금은 솔직히 얘기를 들어보면은 본인을 내가 끊어놔주고 다독거리면서 뭐 이혼을 하라고 하든지 아니면은 뭐 참고 살으라든지 그러고 싶은데, 그렇게 원칙인데 지금 본인에 대한 미움이 더 커. 이상하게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는 네가 바람이 났잖아. 네가 바람 안 피우고 그러는 게 해야 동정표를 얻는데, 어찌됐든 벌써 지금 결혼생활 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너가 먼저 바람을 피워가지고 그러면서 여기 와서 이혼 어떻게 빨리 하냐 그러면은 결론적으로는 그 남자하고 이혼을 빨리 하고 그 남자하고 살고 싶다는 얘기잖아. 사귄 남자하고.
그럼 이제 그냥 밝히고 이혼하면 안 돼요?
바람 피우는 걸 다 밝히고.
네.
그게 정상이라고 생각하나?
근데 그 정도로 이혼을 하고 싶다는 마음이 큰 거예요.
아니 애 아빠한테 굳이 그 상처를 왜 줘?
저도 애 아빠한테 상처받았어요.
그러면은 신랑이 그러면 애 아빠가 그러면 바람 피워서 들켰어? 아니잖아. 시댁에 상처받았는 거 신랑한테 분풀이하면 안 되지.
솔직히 신랑도 좀 비정상 아니라고 생각해서.
내가 볼 때는 본인도 지금 정상 아니야. 지금 이게 막무가내거든. 본인 스스로가 본인 인생을 지금 꺾고 있어. 남자 이름, 사귄 남자. 이 사람도 유부남이네. 유부녀가 유부남 사귀면서 그러면 안 되지. 그럼 이쪽 가정 깨고 본인 가정 깨고 이쪽 가정도 깨겠다는 얘기야.
저희 그렇게 마음을 먹었어요.
정상이냐고 본인 생각이.
아니요, 비정상인 건 알겠는데 그래서 더 이혼하고 싶어요.
아니 나는 여기서 더 그런 거 같으면은 그쪽 집도 이쪽 집도 깨고 본인 집도 깨고 본인 말이 다 거짓말로 들린다 이제. 나는 남자의 눈이 멀어가지고 지금 본인이 억지 쓰는 것 같아.
근데 어쨌든 억지 부린 것도 맞는데 이혼하고 싶어서 제가 여기 찾아온 거잖아요.
그러면 혼자 가서 알아서 하세요. 난 이게 답변 못 줘요. 이런 일은 내가 굳이 시간 내가면서 무료 점사를 찍어야 되고 굳이 시간 투자해서 나 여기서 더 이상은 하기 싫어. 신랑이 속을 썩이고 무능하고 시댁이 그런 식으로 해서 내 감정이 상해서 이혼하고 싶다는 생각은 충분히 공감을 하고 내가 어루만져 줄 수는 있어. 근데 유부녀가 바람을 피웠어. 유부남도 유부남하고 바람을 피우면서 그러면 이 가정 저 가정 다 깨고 이 사람하고 살고 싶다는 얘기잖아. 지금 본론은 그래서 더 이혼하고 싶다고 지금 나한테 온 거잖아. 이혼 어떻게 할 수 없냐고. 그런 건 없어. 다른 점집에 가든지 알아서 해. 그만요. 여기서 촬영은.
아, 예.
네. 그만합시다 우리.
아, 나가주세요.
그만.